뭐냐 이게 지금. 밥통을 왜 던져 지금?
현이가.
어?
현이가.
잡곡밥 못 버리겠다고. 왜? 밥통 어디 갔대?
안에 있겠지.
와, 밥이 진짜 맛있는데. 이럴 때가 아니지 지금. 지금 누가 지금 밥통 던지라 했냐 지금? 어?
현이가.
지금 몇 개째야 지금 밥통이.
지금 일 년에 한 번씩 하나씩 버리고 있지.
일 년이 뭐야 지금 지금 일 년에 세 번째, 네 번째 샀구만.
일 년에 일 년에 네 번, 일 년에 네 번 지금. 이제 밥 먹지 마. 너 밥 없어 이제. 너는 이제 밥 없어. 어? 너 이렇게 밥통 깼으니까 이제 쌀밥도 안 해줘. 너는 이제 밥 먹지 마. 밥 안 먹어서 살, 살이나 빼.
이거는 찍어.
밥통 아니 놀랍지도 않다 지금. 음. 너 아무리 혼이 나도 잘 또 던지고 손바닥을 아무리 맞아도
아.
버리지 마.
어? 밥통 그릇이라도
아니.
어?
버리지 마.
너는 왜 살림살이를 자꾸 버리냐고. 필요한 거를. 나, 나도 네 거를 버려야겠어. 채인이 거를.
머물어.
어?
지거 시가 다 버렸는데.
지, 지 거는
<laughs> 지거 시가 다 버렸는데 니 버릴 게 뭐 있어.
응? 지금 뭔 표정이냐 지금?
이 머물어.
어? 지금 뭔 표정이야 지금?
이 머물어.
던졌어.
던졌죠?
왜 던졌어?
현이가.
말해 왜 던졌는지.
던졌죠?
네가 걸레 갖고 와. 걸레 갖고 와. 니야 이거 다 닦아. 일어나서 걸레 갖고 오라고. 말을 안 듣네.
음에메 하모자라 지자.
내가 할 말이야. 내가 할 말이야.
음에메 현아 바쳐. <laughs> 뭐 그네. 음.